예, 사장님. 예. 사장님 혹시 그 모래시장 있잖아요. 예, 예, 거기요. 거기 혹시 다시 생각해 보실 순 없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버지.
어르신!
예, 아, 니는 조금만 기다리라. 예, 예, 무슨 일로?
아버지.
아이, 조금만 기다리라고. 예, 어쩐 일로?
요즘도 사진 찍으시죠?
아, 예, 그럼요. 예, 찍습니다. 아, 그런데 저기, 아, 증명사진 찍으려고 하면 저 아래 사진관으로 가 있어.
제가 찍을 게 아니라 저희 엄마가 찍을 거여서요.
아, 그래요. 아니, 저기, 있잖아. 나는 저기 영정사진만 찍는데. 예? 저 아래 사진관 가면 잘 찍는다. 그거는 장비도 좋아가지고 사진도 잘 나오거든. 예.
근데 저희 엄마가 꼭 여기서 찍고 싶다고 고집을 부리셔서요.
아, 할매요. 내한테 사진 찍고 싶다고 했나? 에? 아, 요렇게 찍고 싶다고? 아, 그래. 그러면, 그래요. 우리 퍼뜩 찍읍시다. 뭐 퍼뜩 찍으면 되지 뭐. 우리 따님은 요 앉아서 조금만 기다리소. 일단 내가 요 잡아서 가만 있어봐라. 이게 또 배경이 중요하거든. 가만 있어봐라. 어디가 좋겠노? 아까 요 좋다. 요가 딱이네. 예, 됐어, 됐어. 예, 이 금방 끝납니다. 예, 조금만 기다리소.
잘 부탁드려요.
아이, 그럼요. 하면 내가 이게 또, 어디 보자. 아이고, 우리 할매, 어? 참 곱게 늙었네. 어? 사진 찍으면 아주 잘 나올 인상이구만. 어? 자, 그래, 어디 보입시다. 자, 요 카메라 보고, 옳지, 옳지, 저기. 자, 이제 이렇게 웃어 보이소. 어. 좀 웃으라고. 어?
저희 엄마가 치매가 있으셔서 좀 못 알아들으시거든요.
아, 그래.
엄마, 개구리 뒷다리.
예. 그렇지. 개구리 뒷다리.
다리 이.
아이고야, 우리 할매가 뭐 이렇게 송이 많이 나 있어. 어? 아이고, 있잖아.
엄마, 우리 화장 좀 할까? 잠시만요.
아, 그래, 그래. 화장하면 좋지. 어, 그래. 예.
아버지, 저 가볼게요.
아니라, 니 여기 조금만 있어 보라고. 아가 와 이라노 좀.
네네네.
됐어, 됐어. 그래, 그래. 자, 이제 웃어 보이소. 아따, 우리 할머니 연지곤지 찍어놓으니까 꼭 세세시 같다. 어? 자, 웃어 보이소. 웃어. 아이고, 그래도 여전히 썽이 많이 났는데 가만히 있어봐라. 아, 그렇지. 그러면 요 우리 따님이 여 서갖고 이렇게 재롱 좀 한번 피워보이소.
아, 재롱이요?
그래, 그래, 그래. 자,
엄마, 이거 되게 좋아했잖아.
허허 허허. 아이고, 그래도 안 되네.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웃잖아. 아, 그렇지. 야야, 그 보면 그 저 딸랑이 있다. 그 딸랑이 좀 이리 갖고 와봐라. 아. 할매요, 내가 우리 할매 아주 재밌게 해줄게요. 그러니까는 조금만 그 저기 그 아, 야가 와야 그러고 있노. 그 저 퍼뜩 달라고 하니까 야 와이라노 정말 참말로. 자, 할매요, 여 보이소, 여. 이제부터 할매는 을랑기라. 어? 그래, 자 봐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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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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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요 보면 번개불이 뻥 터지잖아. 엄마야 무서워라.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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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이왕 웃은 거 요 한 장만 더 찍읍시다. 그렇지. 자, 도리도리 까꾸. 엄마야. 아, 됐어, 됐어. 아이고, 됐다. 요 아주 잘 나올 기라. 이 사진 진짜 잘 나올 기라. 어? <laughs> 할매요, 그 저 장례식장에서 제일 꼴불견이 뭔 줄 아나? 어? 이 죽을 때까지 벽에다 똥칠하는 게 이게 창피한 게 아니라, 어? 그 마지막 가는 길에 그 이 썩나 보이는 사진을 올려놓는 게 그게 꼴불견인 기라. 어? 아니 그래도 마지막 가는 길에는 환하게 웃는 이쁜 사진을 올려놔야 되지 않겠나? 어? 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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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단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laughs> 아유, 됐어, 됐어.
저 얼마예요?
저기 돈은 그 사진 찾으러 갈 때 그때 내면 돼요.
아,
내가 여기다 이쁘게 걸어 놓을 테니까 그때 찾아가면 돼요.
네.
에? 에? 예? 아, 요거?
아,
<laughs> 요거 내 각시.
아.
예, 할매만큼 이쁘지? 예? 지금은 저 극락에서 지금 막 이렇게 신나게 놀고 있을 기다. 예. 아, 그래. 나중에 우리 셋이 만나면은 내가 소개시켜 줄구만. 어? 여는 돌부처 할매, 여는 똥쟁이 할매, 친구 맺어라. 이렇게 말이다. 그래, 그래.
엄마, 웃으니까 얼마나 예뻐.
<laughs> 예.
나한테도 이렇게 좀 웃어주지.
<laughs> 그래, 잘 모시라. 어? 부모님한테 쏟은 정성 나중에 자식들이 그거 보고 다 갚는다. 에?
네.
에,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 춥다. 어이 어이 어이, 들어가서.
네.
아, 저기 3일 있다가 찾으러 오면 돼요. 에, 에.
네.
할매요. 나중에 또 보입시다. 에, 그래. 자, 빠이빠이. 에, 그래, 빠이빠이, 빠이빠이.
네.
에, 그래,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에. 아이고, 우리 할매, 저기 저 관상을 딱 보니까 굉장히 오래 살 관상이라. 내가 사람 얼굴 많이 봐서 내 관상 좀 볼 줄 안다, 내가. 아, 그래. 조심해서 가요. 그거 차 조심하고. 그래, 그래, 그래. 네.
저도 사진 좀 찍어주세요.
셋 하면 찍는다. 카메라 보고 턱 당기고 하나, 둘.
왜 저한텐 안 그러세요? 도리도리 까꿍 웃어봐라. 신난다. 번개불도 터진다. 엄마 무서운 거 웃어봐라. 왜 저한텐 웃으라고 안 하시냐고요? 저는 웃으며 사진 찍으면 안 되는 인간이에요? 엄마 죽어갈 때도 했던 그 말을 왜 지금은 못하냐고요? 내가 죽으면 그때 해주실 거예요?
도리도리 깎고 웃어봐라. 번개불이
치우세요! 그 더러운 사진기로 찍지 마시라고요. 우리 엄마 잡아먹은 그 사진기!
그 사진기로 평생 남 앞에서 꼬리치면서 그렇게 사세요. 어머님 제가 모셔갑니다.
가만 안 두나?
왜요? 아빠가 무슨 자격으로 못 가져가게 하는데요? 예? 무슨 자격으로요?
순택아, 너 아빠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천벌받아 이놈아!
아저씨 이렇게 사는 게 좋으세요? 왜 그렇게 앞뒤가 꽉 막히셨는데요? 툭 하면 배째런 들어눕기가 일쓰고 구질구질해요. 더 이상 역겨워서 못 봐주겠다고요.
네 그게 뭔 소리고? 그럼 그 소문이 진짜가? 에이? 이 장터 밀어뿌는데 네가 주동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 소문이 진짜냐고?
예, 장터 재개발은 이미 예전부터 정해진 겁니다. 더 이상 발버둥 쳐봐야 소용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단념하고 보따리 싸세요.
야, 이놈의 자식아, 그게 뭔 소리고 그게?
도대체 이 시궁창이 뭐가 좋다고 버티는 건데요? 예? 어차피 변할 건 없어요. 이건 다 아버지 때문이라고요.
뭐? 야, 이거 순택아, 순택아, 태가!
엄마를 죽인 거야. 아빠가 엄마를 죽인 거라고!
순택아, 내 새끼 많이 아프지? 서운하지? 아버지 탓 아니야. 다 용서하고 다 잊어. 그래야 네가 살아.
잊을 수가 없어요. 잊혀지지가 않는다고요. 알아요. 아빠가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던 처지였다는 거 나이 드니까 알겠더라고요. 이해는 돼요. 근데 용서는 못해요.
내 기억에서 지우고 아빠를 용서하기 위해서라도 이 구질구질한 장터는 밀어버릴 겁니다. 꼭 그렇게 할 겁니다.
아우, 진짜 이게
아니 이게 아이고 정말 진짜.
미친놈 아이가? 어? 아니 제정신이가? 아니 도대체 지금 고향을 있다고
어?
아니요, 어르신.
아이가? 그러니까.
예? 아니 비 오면 아랫마을 잠기고 오도 가도 못하는 길에다가 아스팔트 딱 까는 거잖아요. 어? 아니 마을에서도 좋은 일 아닙니까?
아니 그래 네 말 잘했다 하면 그게 공짜가.
<laughs> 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예? 아니 여기 건물 쫙 올린다 그러니까, 예? 그 전에 환경 조성부터 하는 거죠. 예?
너희들이 우리한테 선심 쓰는 기가, 에? 너희들한테 이익 나니까 극하는 거 아이가?
맞다. 극하고 추가 부담금 어쩔 낀데? 응? 상가 지어준다고 다 들어가나? 추가 부담금이 있어야 들어갈 거 아이가? 어? 그 돈이 어디에 있는데? 뭐 네 똥구녕에 있나? 어?
그래, 우리 그냥 여기서 장사하게 해달라고요.
맞다.
아 김약까지 왜 그래 진짜? 어?
그래, 그러면 너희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어? 포크레인 열 뒤집어 파든 뭐 때려 부수든 너가 마음대로 해봐라. 야, 빨리 가서 포크레인 오라 그래.
아니 어르신, 아유, 어르신
자, 시작해라. 내 밟고 시작해라. 내 시작하라고. 어?
내가 야 누가 아버지 좀 어떻게 해? 어?
순태가,
일어나세요. 일어나시라고요.
이거 놔라. 이거 놓으라고.
일어나시라고요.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세요?
그럼 니는 와 이러는데? 어이? 니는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 기라, 니는.
아, 그래. 아빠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이고야, 돌아가신 네 어머니가 아시면 참말로 좋아하시.
한 번만 더 당신들 입에서 우리 엄마 얘기 나오면 다 죽여버릴 거야.
이놈의 자식 이게 뭐라카노 이게.
아니 어르신, 아 다치기 전에 좀 물러나세요.
니가 지금
예?
니나 비키라 이놈의 새끼야.
아 이 영감탱이가 미쳤어!
그래, 얘 미쳤다.
나라.
야, 미쳤다. 니 있잖아. 얘라
그만 좀 하시라고요. 다 끝났다고요.
야, 이놈의 자식아, 니가 사람 새끼가, 어? 사람 새끼면은 지 애미 제삿날에 와가지고 일하는 게 아닌기라. 어? 안 된다. 여는 안 된다.
제발 제발 좀 끝내자고요. 아버지를 용서하기 위해서라도 여기는 없어져야 된다고요.
용서? 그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한 번이라도 내 아빠였던 적 있으세요?
뭐라고?
내 인생의 아빠는요, 단 한순간도 없었다고요.
네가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노? 어이? 내가 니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왔는데?
나를 위해 살았다고요? 당신을 위해 산 거잖아요.
당신?
야, 이놈의 자식아. 내는 니를 위해서 하루도 안 쉬고 손님들 비 맞춰가면서 일만 한 내한테 그게 할 소리가 그게.
누가 그러라고 시켰냐고요? 아버지가 좋아서 하신 거잖아요.
뭐.
나도 엄마도 그런 걸 바란 게 아니었다고요. 우리가 원한 건 곁에서 함께하는 아빠였다고요. 아빤 우리가 필요할 때 항상 없었잖아요. 엄마가 죽는 그 순간에도 아빠는 시장에서 일만 했잖아요. 늦었어요. 이미 결정된 겁니다. 시작하세요.
그렇지! 밀어!
태가 내 새끼 많이 힘들었지. 내도 매일매일이 사는 게 죽을 만큼 힘들었다. 니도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내 이제야 알았다. 내가 니한테 상처 주는 일을 얼마나 많이 한지 내도 이제 안다. 미안하대. 다들 그렇게 사니까 살면서 배운 게 그기니까 그게 맞는갑다 하고 그러고 살았다. 그래서 그런가 그게 잘못인지 몰랐던 기라. 그게 잘못인지 인제야 알아서 내 억수로 미안하다.
태가 내 새끼. 아들, 이 아버지가 많이 사랑한대.
아빠,
<laughs>
아버지. 똥개같이 질긴 인연 올해도 가는구나.
태가, 태가, 니 뭐하노?
예.
좀 버뜩 나와봐라.
왜?
어?
어? 왜 그래?
아니 그래도 오늘 우리 순택이 100일인데, 어? 사진이라도 한 장 박아야 안 되겠나?
사진?
응. 니 그거 앉아봐. 저 앉아봐.
내가 찍어달라 할 때는 귀 뚫어도 안. 그러면 우리 순택이 찍고 저도 한 장만 찍어주세요.
돈 많나?
정말 짠.
아, 빨리 버뜩 앉아.
알았어요.
어?
자,
니 그 순택이 잘하더라. 어? 하여튼간에 니 널 주면 그날로 내한테 제삿날인 줄 알아.
걱정을 마세요. <laughs> 순택아.
가만히 있어봐라. 그럼 우리 같이 찍을까?
좋다.
어, 그래, 그러자.
<laughs>
자, 그러면 자, 순택아, 여봐라.
자, 보자. 보고 웃어보자.
여보고 웃어봐라. 순택아, 여보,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아, 시동 건다. 아, 왜 또?
아이고, 자, 좀 웃기 마라 좀.
아, 어떡해.
아이, 잠 안 재웠나?
아, 재웠어요.
저저, 그리고 기저귀.
아, 먹였지. 기저귀도 갈았어.
아이, 그런데 아가 와 이라노.
웃자, 웃자, 웃자,
아이, 웃자면 좀 이거, 가만히 있어봐라.
아, 너무 가만히 있지 마, 안 하가.
아이, 가만히 있어. 앉아봐, 앉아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한번 해보자.
울지 마.
가만히 있어봐라.
아, 울면 엄마도 울고 싶단 말이야.
자, 앉아, 앉아, 앉아.
에, 알았어요.
자, 아이, 참, 이거 참. 자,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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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열도 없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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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 또
자, 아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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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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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여보 번개불이 뻥 터져. 그거 이렇게 엄마야 엄마야. 야야야, 웃는다 웃는다. 가만 있어봐라, 가만 있어봐라. 야, 저 준비됐나, 준비됐나? 어? 셋째 셋째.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찍혔다.
한 장 더 찍어 빨리.
아, 필름이 씨.
아유, 또 그런다.